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미투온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11월 20일입니다. 지금 14시 19분 기준을 좀 지나고 있죠. 제가 이제 이렇게 유튜브 영상까지 준비를 하게 된 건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하나 나와 있기 때문에 영상을 준비를 하게 됐고요. 지금 이제 해당 종목을 보유하고 계시거나 나는 좀 관심 있게 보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진짜 제가 가지고 온 요 정보 여러분들께서 직접 확인해 보지 않으시면 정말 두고두고 이제 후회하실 일이 발생할 겁니다. 두고두고 후회하실 거라는 거죠. 지금 여러분들 미투온이요, 완벽하게 개별 호재가 나왔습니다. 지금 이 정보 때문에 지금 메이저에선 정말 난리가 났거든요. 제가 오늘 이 정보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유를 드릴 거고, 나는 이 정보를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보여드리는 제 개인 핸드폰 번호로 010-2199-7372번 미투라고 요렇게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세요. 해당 자료는 여러분들에게 제가 100%, 요건 제가 100% 무료로 공유를 드릴게요. 100% 무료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문자 한 통씩 꼭 남겨놓으시면 정보 꼭 제가 발송해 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제가 이제 개별 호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개별 호재가 진짜 대단한 게 뭔지 아세요? 여러분들? 무서운 게 현재 시황입니다. 이 시장 상황 요것과 완벽하게 부합이 되는 내용이 지금 들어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거는 초대형 호재가 맞죠. 진짜 역대급으로 강력한 수직 상승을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정말 강력한 내용일 거고 강력하게 상승이 나올 거고, 진짜 이 정보는 여러분들 모르시다가는 정말 큰일 날 수도 있어요. 아시겠죠? 특히나 이제 주주님들 반드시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미리 좀 공유를 드리고 싶은데 요거를 미리미리 공유를 해드려야 여러분들이 이제 이 자리에서 사실 뭐 매수를 하시던 매도를 하시던 그 여러분들 자유잖아요. 그죠? 여러분들이 정보를 받아보고 나서 이런 결정을 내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이제 그만한 초대형 이슈가 들어와 있다 보니 요거 정보를 여러분들께서 미리 확인을 하시고 대응하는 게 당연히 맞는 거겠죠. 그죠? 당연한 수순일 겁니다. 이거는 꼭 확인을 먼저 해보세요. 아시겠죠? 자, 오늘 미투온과 관련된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나왔습니다. 이게 제가 좀 차분하게 말씀을 드리지만 주가가 막 올라가기 시작하면은 이거 걷잡을 수도 없어져요. 여러분들이 지금 자료를 먼저 받아 가셔서 이 자리에서부터 지금 차곡차곡 대응을 하신다면 진짜 역대급으로 빨간불 수익으로 바뀐 여러분들의 계좌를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꼭 한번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료는 010-2199-7372번 미투 두 글자 문자 남겨놓으시면 해당 자료는 무료, 이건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